안녕하십니까. 제11회 한마음 육상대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다채로운 경기와 감동적인 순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 한마음 육상대회에서 캐스터를 맡은 윤솔.
해설 맡은 박찬희입니다. 아, 지금 막 선수들이 레일에 입장하고 있네요. 1번 레인 박이준, 2번 레인 안예나, 3번 레인 윤홍평, 4번 레인 이요셉.
아버지, 저 이번에는 꼭 1등 하고 싶어요. 저 진짜 간절합니다. 주님, 제발 도와주세요.
이요셉 선수, 저번 한마음 육상대회에서 준우승한 선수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저번에 우승한 선수랑 아주 근소한 기록으로 준우승을 차지했는데요. 그때 당시 많은 사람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 대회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저번 인터뷰 때 이요셉 선수가 어린 시절부터 이 대회에서 우승하는 게 꿈이라고 답변을 했었죠. 과연 이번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요셉 선수를 비롯해서 모든 선수들의 노력을 믿고 힘껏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한마음 육상대회 이제 시작합니다!
역시나 이요셉 선수 선두로 치고 나갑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4번 레일에 이요셉 선수가 넘어집니다.
요셉아, 괜찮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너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너의 이야기, 넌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많은 일들이
내겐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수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고난도 실망도 나를 수 없네.
많은 일들이 내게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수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수 없네.
내가 달려야 할 길 나의 젊음을 다 쏟아내
내 사랑 내 운명
나의 주님께 달리기.
다시 가보자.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이요셉 선수, 의지가 대단합니다.
빠른 속도로 안예나 선수를 오!
이요셉!
또 그리고 유진표 선수를 추월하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넘어졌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요셉 선수의 열정이 만들어낸 역전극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저를 여기까지 달리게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모두 Merry Merry!